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봤는데 하나님이 주신 환상이죠. 이 환상 가운데 우리 다니엘 선지자를 보면은 환상을 그가 보고서 세상의 제국이 어떻게 망할 것이고 어떻게 또 제국이 또 새로 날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환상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다 다스리시고 세상의 제국들을 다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시는 그런 환상을 읽을 때 굉장히 힘이 나고 용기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요한계시록의 이 사도 요한이 환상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보고 마지막 때 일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위기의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깨달음을 가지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가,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겨낼 수밖에 없어요. 인공지능의 시대에 사람이 이 인공지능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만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 아니면은 인공지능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노예로 살기를 하나님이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유자로 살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고 계세요. 만드신 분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이 세상에 이 인공지능, 사람이 만든 것에 의해서 노예로 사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영적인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죄에서부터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에스겔 선지자가 이 사로잡힘을 경험했어요. 바벨론 포로로 생활을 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제사장으로 정말 사역을 잘 평안하게 감당할 수가 있었어요. 바벨론 제국이 공격해 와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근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는데 삼십 년이 지난 뒤에 넷째 달 초닷새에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중에 있었어요. 아주 정확하게 이 에스겔 예언자가 자신이 지금 얼마나 포로 생활 가운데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지 그 날짜를 다 기억을 한 거예요. 예. 아프신 분들 보면은요, 이 성경 말씀의 시편에 보니까 얼마나 아픈지 내 모든 뼈가, 뼈가 전부 내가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뼈를 다 고통이 뭔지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로 생활 가운데 매일매일 하루의 생활이 그 아픔의 고통을 아주 그냥 절절하게 느끼는 거예요. 근데 건강한 사람들은 뭐 뼈가 아픈지 어디가 튀어나왔는지 어디가 고통스러운지 그건 모른단 말이에요. 모르고 살아가는 게 그게 건강한 거란 말이에요. 움직일 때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게 건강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누워만 있어도 그냥 온몸에 뼈가 아픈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와 같이 에스겔 선지자가 지금 포로 생활하는 동안에 하루하루가 정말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하는데 그 하루하루가 다 고통이야. 그리고 매년 지나가는 세월이 얼마나 지나갔는지 그걸 정확하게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고통의 세월이 힘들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수모를 많이 겪어서 고통을 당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도 일제시대에 삼십육 년간의 고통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북한 땅은요, 자유가 없는 땅에서 참 고통을 많이 이 북한의 백성들이 겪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칠십 년이 넘게끔 그렇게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제시대까지 합쳐보면요, 백 년이 넘게끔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 탈북자들의 증언을 얘기 들어보면 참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탈북하면서 뭐 자신의 자녀도 죽고, 탈북하면서 뭐 다리가 부러지고, 뭐 팔도 부러지고, 뭐 애기도 사산하고, 그래서 뭐 아주 넘어오다가 막 또 잡혀가가지고 또 얻어맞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들으면서 참 이게 우리가 지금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아니다.
북한의 인권을 위해서 강하게 같이 도와줘서 그들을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왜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냐고 말이지요. 언론에서 좀 얘기 좀 하라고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겠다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그런 일도 안 한다고 하는 것은 참 아주 나쁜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미국의 많은 정치인들이 또 지도자들이 인권단체에서 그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마구 얘기합니다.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아, 우리 대한민국이 좀 깨어서 더 열심을 다해서 목소리를 높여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이 감옥에서 있는 동안에 이 포로 생활이 감옥 생활 아닙니까? 이 포로 생활, 감옥 생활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에스겔 예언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는 거예요. 포로 생활 가운데 삼십 년 동안 지나는 동안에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하나님 우리나라, 우리 백성들을 버린 것 같은데 그게 버린 것이 아니고 예언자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내가 살아있고 지금도 일하고 있고 백성들을 이끌어갈 것이다 하는 확신을 주시는 그 환상을, 믿음을 주시는 환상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감옥에서 요셉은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옥에서 이 년이 넘게끔 있었던 죄수로서의 감옥에서 생활은 그냥 허송생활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더 기도하는 생활이었어요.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계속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사도 바울도 감옥에서 옥중서신을 썼어요. 감옥에서 옥중서신을 쓰면서 빌립보서 말씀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거 하나님의 영적인 그 지시입니다. 지시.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말씀은 어디서 하셨냐면 감옥에서 하셨어요. 감옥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감옥에서도 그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주의 은혜 가운데 감옥과 같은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메시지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는요, 감옥에 잡혀갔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 간절하게 모든 것을 다 맡기고 그랬을 때 천사를 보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감옥에서부터 자유케 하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여러 가지 체험을 좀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군대에 있을 때 참 답답했어요. 어머님은 아프시고 힘드신 가운데 있을 때 어머님을 참 잘 보살펴 드려야 되는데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뭐 거의 매일같이 가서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랬죠. 취사병으로 일하는 동안에 교회도 자주 갈 수 없었어요. 근데 가서 기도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께서 꿈속에 아주 자유함을 확 주시더라고요. 정말 이 군대 내무반 생활이 좀 불편했었는데 마음이 항상 긴장감이었었는데 그날은 하루 꿈을 꾸는데 아주 편안한 그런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함으로 가득 채워주시더라고. 근데 곧 좋은 소식이 온다 그러니 정말 좋은 소식이 와서 어머님을 가까이서 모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힘들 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보여주시고 계시로도 알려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이 시대적인 상황을 에스겔 예언자가 잘 얘기하면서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대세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이 지금 시대 상황이 지금 굉장히 예루살렘이 지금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이 제국이 다 유다를 다 점령을 하고 사람들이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간 그런 상황 가운데, 그 시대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이거 옛날 얘기구나 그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와 같은 우리 우한폐렴의 그런 이 고통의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시대 가운데, 이 세상이 정치적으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경제적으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문화적으로 이런 아주 말세 현상을 아주 극히 보고 있는 그런 때에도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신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주님이 일하신다.
이 위기의 시대지만은 그 가운데 그 세상이 얘기하는 그 위기 가운데 그냥 휩쓸려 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 가운데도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간증을 들어보면 어떤 분은 환상도 보시고 어떤 분 뭐 은혜도 막 체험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도 체험하시고 그런 얘기를 서로 간증 가운데 나눈 동안에 깜짝깜짝 놀래. 아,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구나. 깜짝깜짝 놀래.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구나. 예. 그런 신비한 체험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네 생물의 형상을 이제 에스겔 선지자가 보는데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고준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 같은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아주 이 네 생물의 형상에 대해서 에스겔 예언자가 자세하게 그것을 보고서 그 환상을 그대로 다 얘기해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그림 가운데 몽유도원도라고 하는 그림이 있는데, 그래서 안견이라고 하는 분이 그 그림을 왕이 이제 꿈꾼 것을 잘 얘기했더니 그 그림을 이제 그렸는데, 몽유도원도 꿈을 다 그렸는데, 이 그 꿈에 대해서 그 그림 그린 것을 보고 왕이 말이죠, 조선의 왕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자기가 꿈에서 본 거하고 똑같은 그림을 그린 거예요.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네 생물 가운데, 형상 가운데 보면 북풍에서, 북쪽에서부터 북풍, 폭풍이 큰 구름이 오고 있는데 불이 번쩍번쩍 해가지고 마치 말이죠, 무슨 비행 접시처럼 말이죠, 혹은 비행기처럼 쫙 와가지고 말이죠, 번쩍번쩍하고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근데 이거를 해석하시는 뭐 여러분들이 많이 계속 해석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네, 날개가 서로, 그 날개가 있는 날개가 서로 연해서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단 말이죠. 근데 방향을 갈 때는 여러 곳에 이렇게 막 날개가 있는데 방향을 갈, 움직일 때는 한 방향으로 쫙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얼굴의 모양은 넷은 앞에 사람은, 앞에는 사람의 얼굴, 넷은 오른쪽 사자의 얼굴, 그렇게 모습을 보이는데 한쪽으로 쫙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그런 존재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존재. 뭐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깨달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민첩하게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성도님들로부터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칠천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용사가 있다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얼마나 큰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이 세상 역사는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 이 교단에 보면은요, 감리교가 있고 장로교가 있고 또 성결교가 있고 뭐 여러 교단이 있는데 결국은 모든 교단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뜻에 의해서 합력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예? 다 성격이 좀 다르죠. 얼굴 모양도 좀 다르죠. 이름 자체도 좀 달라요. 그런데 다 예수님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다 더 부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요즘은 뭐 그냥 언론에서 뭐 교회를 가지고 막 그냥 못 잡아먹어서 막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는데, 우리 주의 은혜 가운데 그것도 다 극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주의를 할 때 제가 미국에 갔더니 어떻게 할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이, 이 이민 생활을 어떻게 할까? 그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거기에 벌써 미국 감리교회 한인 감리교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일, 거기서 사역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준비해 놓으셨더라고. 벌써 몇십 년 전에 벌써 거기서 개척하신 분이 계시고 거기서 일하신 목사님들이 계시고 그러면서 그 사역을 그렇게 감당하게 하셔가지고 그 사역을 계속해서 꽃피게 하시고 열매를 더 맺게 하시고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참 억울함 당하고 속상한 일을 당해도 이 그발강가에 앉았던 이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듣다 보면은요, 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 이 그발강가에서 그냥 감옥과 같은 데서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세상에 사람들이 막 일하는 것 같고 사람들이 이 바벨론 제국이 영원할 것 같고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지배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이지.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더 기도 많이 하시고 사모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그 내용을 가만히 읽다 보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에스겔 예언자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얼마나 절망감이 있었겠습니까? 삼십 년 동안이나 참 고통을 당했는데 자유를 뺏어버리고 빼앗겨버리고 마음대로 예배도 못 드리고 아주 예배 드리는 것면서 찬양하는 것을 대해서 그 찬양을 조롱으로 바라보는 바벨론 사람들을 향해서 그 답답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자유를 빼앗긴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살까 걱정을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 예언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에게 큰 소망을 갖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구월 첫째 날 기도하실 때에 에스겔 예언자의 환상과 같은 은혜가 다 넘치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 또 이 우한폐렴에 의해서 또 자유하게 자유를 빼앗긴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신다고 하는 확신을 더 가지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영적인 은혜의 깨달음 가운데 소망이 넘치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주시옵소서, 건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주의, 주의 은혜 가운데 큰 영적인 환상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반드시 깨닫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이 기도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